안녕하십니까? 김정두 인사 올리겠습니다.
배신하지 마라.
어제 국민의힘 12명의 의원들이 나와서 늦게 나와서 죄송하다고 인사 말씀을 올렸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지금까지 많은 의원님들이 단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이곳에 계속 머물고 있었습니다.
잘했다.
저희 의원들은 애국시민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할 겁니다, 여러분.
싸우자! 싸우라! 싸우라!
제가 어제 이야기하면서 이제 앞으로 시군구 의원들, 도의원들도 함께 할 거라고 약속했죠? 제 그 이야기를 듣고 제 지역구인 영주에서 경상북도의회 의장, 도의원, 시의원들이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 되어서 전국 방방곡곡에 이러한 운동을 더 확장시켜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어저께 눈이 내렸습니다. 그 눈을 맞으면서 강을 꼬박 새는 애국동지 여러분들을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프고 죄송스러웠습니다. 저희 국회의원들이 이제 행동으로 잘하겠습니다. 제 연설은 이걸로 마치고 영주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박성만 도의회 의장과 의원들의 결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박성만.
잘해라.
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늦은 시간까지 여러분들이 고생하는 모습에 참으로 양심에 부끄러워서 차마 집에 있을 수 없어서 경상북도 소백산 끝자락에 위치한 영주 출신 경상북도의회 의장 박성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밤새라.
저도 매일 여러분들이 광화문 집회에서 그리고 이 용산 대통령 관저를 지키기 위해서 애국 시민 여러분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5천만 국민 여러분에게 호소를 드리는 여러분들의 눈물겨운 호소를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데려왔습니다. 여러분,
잘한다!
세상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고 법치국가라고 했습니다. 민주주의와 법치보다도 더 우선적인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에 상식이 최우선인 것인데 이 상식마저도 몰상식으로 몰고 가는 저 주사파 종북좌파 세력들에게 여러분들이 자유의 철퇴를 내려주십시오. 여러분, 저희들 경북은 예로부터 보수의 심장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경북과 경남, 대구, 경북 보수가 심장을 덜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같은 응원으로 다시 한번 주풍령 이남, 중년 미남의 국민들도 여러분과 함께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호소해 주십시오. 저희들 우리 영주에서 올라온 시도의원들은 조금 전 인사드렸던 임종득 국회의원, 어찌 보면 거리에서 108명의 국회의원 중에 어떻게 한 놈도 광화문 광장에 나오지 않고 대통령 관저로 나오지 않느냐고 여러분들이 아우성을 칠 때 이 임종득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육군 투스타 출신입니다. 누구보다도 호국의 정신이 강한 군인 출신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요구했습니다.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봉에 설 테니 시도의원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켜줄 수 있느냐고 우리들에게 호소를 했습니다. 저는 머지않아 2, 3일 내로 아마 국민의힘 108명의 국회의원들이 여러분 앞에, 국민 앞에 숙연한 모습으로 이제 보수의 가치를 지키자, 더 이상 좌파의 노름에 놀아나지 말고 이 탄핵은 국민의 이름으로 응징해야 된다고 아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이 자리에 다 올 겁니다, 여러분.
내일 강경나.
제가 한번 구호 한번 할까요? 예! 자, 따라하십시오. 내가 윤석열이다.
내가 윤석열이다.
네가 윤석열이다.
네가 윤석열이다.
우리 모두 윤석열이다.
우리 모두 윤석열이다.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내 결의.
지키자 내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임종득.